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입니다. 자, 오늘은 택배를 하나 받았습니다. 어, 전라남도 여수에서 보내오셨고, 제가 듣기로는 엔진톱이라고 들었거든요. 자, 엔진톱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가이드 바까지 다 넣어가지고 보내주셨네요. 자, 오, 허스크바나 삼사공, 허스크바나 삼사공 모델입니다. 이게 상당히 오래된 모델이거든요. 하지만 상당히 오래됐어도 톱은 상당히 굉장히 좋은 톱이거든요. 장갑을 먼저 끼고, 어, 겉은 이렇게 봐도 깨끗합니다. 어, 굳이 세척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어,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일단은 어디가 이상이 있을까요? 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뭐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보내주셨겠죠? 자, 그러면 자, 시동, 시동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잘못 뿌렸네. 더블유디를 뿌렸어야 되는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폭발을 하지 않네요. 아, 엔진 압축은 상당히 좋습니다. 엔진 압축은 상당히 좋고요. 왜 폭발을 하지 않을까요? 플러그, 오, 플러그가 상당히 세게 꽂혀 있네요. 어, 불은 잘 튑니다. 불은 잘 튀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폭발을 할 것 같습니다.
어, 폭발을 하지 않네요. 불꽃은 튀고, 음, 일단은 연료 확인하고, 연료는 조금 있고요. 연료는 조금 있고, 일단은 카브레타를 탈거를 하고 한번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허스크바나의 단점이 이 고무입니다. 이 고무. 이 고무가 잘 찢어집니다. 잘 찢어져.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그래도 좀 잘 찢어지죠. 자, 일단은 카브레타를 탈거를 했습니다. 카브레타를 탈거를 하고 유도관 호스, 이쪽 유도관 호스도 이상이 없고, 음, 그런데 지금 폭발은 하지 않고, 자, 지금 폭발을 하기는 하는데요. 어, 아무래도, 어, 지금 폭발 시점이나 이런 것을 봤을 때, 어, 플러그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플러그는 교환을 해주고요. 일단은 어찌됐건 폭발을 했다는 것은 이 엔진실 내부나, 어, 점화 코일이나 이런 부분은 이상이 없다는 증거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어, 오늘은 한번 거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탈거를 해보니까 그닥 깨끗하지가 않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수리를 하고, 어, 세, 세척은 다음에, 어, 세척은 수리를 한 다음에 세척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외관상으로는, 어, 크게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치면 카브레터, 카브레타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하죠. 이 다이아프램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다이아프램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일단은 다이아프램은 그렇게까지 소착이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청소, 청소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청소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엘에이치를 빼고, 엘에이치를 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L을 빼고, 자, 이 정도, 이 정도 청소를 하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음, 막간을 이용을 해서, 어, 제가 엊그저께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엘에이치에 대한 설명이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이 엘에이치에 대해서, 어, 조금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엘에이치라는 것은, 어, 고속일 때 기름량과 저속일 때 기름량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H, L, 그 다음에 요건 T죠. 요거는 idling을 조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아무 때나 이건 손을 대도 되지만 이 엘에이치의 세팅 값은, 어, 저, 뭐 기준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새 거일 때 이야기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엘에이치를 손을 대면, 어, 기계가 예를 들어서 뭐 허스크바나 삼사공이다 하면 조금 오래된 기종이다 하면은 반바퀴 정도씩을 더 풀어주고 시작을 합니다. 자, 기준, 기존 기본 세팅 값은 어, H가 오른쪽으로 다 돌려서 오른, 다 잠길 때까지 돌립니다. 그 다음에 한 바퀴, 그 다음에 L은 오른쪽으로 다 돌린 다음에 한 바퀴 반이 거의 기본 세팅 값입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오래된 것은 한 바퀴 반, 음, 그 다음에 L은, H는 한 바퀴 반, L은 음, 두 바퀴 정도를 풀어줍니다. 거의 그 교차점은 반 바퀴 정도로 터울을 주면 됩니다. H하고 L은 반 바퀴 정도의 터울을 주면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음, 예를 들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기름량이 훨씬 많이 들어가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기름량이 조금 적게 들어갑니다. 아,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하, 하면 되냐고 하면 이건 어차피 경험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 번 해 보셔야 됩니다. 엔진 소리가 너무 둔탁하게 난다, 좀 찢어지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둔탁하게 난다 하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고요. 아, 이거 너무 찢어져서 엥 소리가 난다고 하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주셔서 어, 그걸 세팅 값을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맨 처음에 세팅 값은 뭐 어떻게 해서든지 지정을 해 놓더라도 수리를 다 하고 난 다음에는 항상 세팅 값을 다시 맞춰야 됩니다. 어, 그거는 경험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 영상을 보면서 조금 조금씩은 앞으로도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청소를 한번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리들 밸브가 잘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눌렀을 때, 어, 여기 리들 밸브를 눌렀을 때 밑으로 기름이 잘 내려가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기름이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름이 들어오는 건 반대로 들어옵니다. 어, 밑, 이, 이쪽 부분에서 이 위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눌렀을 때 지금 요게 뚝 떨어지죠? 밑으로 뚝뚝뚝 떨어지죠? 그렇게 하면 이 리들 밸브가 잘 작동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엘에이치 값을 다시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다 돌립니다. L과 H를 모두 다 돌립니다. 자, 모두 다 돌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요, 요쪽 부분이 H죠. H는 반바퀴, 한 바퀴, 한 바퀴 반을 세팅을 했고요. 지금 L은 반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반, 두 바퀴를 세팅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이건 세팅 값이고요. 어차피 마지막에는 음, 다시 세팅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어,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음, 그 우리 그 사천 씨씨 이상, 사천 씨씨 이상은 삼사공이나 뭐 삼오공이나 이렇게, 어, 사천 씨씨 이상은 이 다이아후렘이 잘 굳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사천 씨씨 미만으로는 조금 더 잘 굳는 것 같아요. 제가 수리를 해 봤을 때, 어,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오랫동안 쓰지 않아, 않으셨을 것 같은데, 뭐 그닥 다이아후렘은, 어, 그닥 소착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척을 한번 하고, 자, 여기서 전 시간에 주의사항을 한번 설명을 해드렸죠. 어, 카브레타를 조립을 하실 때, 자, 이쪽 부분은 볼트 하나, 둘, 셋, 네 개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밀봉이 잘 되는데, 이쪽은 볼트 하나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여기 이쪽에서 에어가 셀 확률이 좀 어느 정도 있거든요. 거의 대부분 에어가 샌다 하면 이쪽이지 이쪽에서는 거의 새는 경우가 없습니다. 어, 그, 그러니까 여기를 드라이버, 드라이버로 어느 정도 조금 더 세게 조여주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연료가 있나 없나 제일 중요하죠. 연료가 어느 정도 딱딱해졌나, 어, 소착이 됐나 를 제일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호스도 어, 지금 보신, 보니까 이 호스도 그렇게 썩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딱딱합니다. 하지만 지금, 지금, 그러니까 나중에는 제가 이거 교환을 할 겁니다. 어, 지금은 영상을 거꾸로 찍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교환을 할 겁니다. 일단은 먼저 시동을 한번 해보고 안 됐을 경우에 교환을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시동하고는 크게, 어, 지장이 없을 것 같기는 한데요. 그래도, 어, 어차피 보내, 음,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교환을 하겠습니다. 교환을 해 드리겠습니다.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교환은 해 드리겠습니다. 자, 잘 맞지가 않네요. 아, 위쪽에 있구나. 자, 자, 됐고요. 스위치. 스위치 끼워주고. 아, 자, 악셀레타를 끼워줬습니다. 악셀레타를 끼워줬고, 자, 이렇게 끼워줬고, 자, 플러그, 플러그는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플러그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플러그에 자세히 보시면, 어, 이 플러그에도 이 암페어 수가 적혀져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비엠 육 에이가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비피, 아니, 엠알 칠 암페어가 있습니다. 자, 똑같은 엔지케이 브랜드의, 어, 이 점화 플러그인데요. 어, 엔진터보 이게 칠 암페어짜리를 저는 권장을 해드립니다. 조금 비싸더라도 이 칠 암페어짜리의 플러그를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일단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연료, 연료를 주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연료를 주입을 한번 하고, 자, 초크 빼고, 그 다음에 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름이 이제 올라왔네요. 초크 집어넣고, 어, 꺼져버리네요. 이랬을 경우에는 T자, T자를 조금 많이 조여줍니다. 많이 조여주고, 예!
자, 제가 원하는 알피엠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엘에이치가 정확하게 맞기 때문에 더 이상의 세팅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도 짱짱합니다. 짱짱하고 아직도 십 년 이상은 거뜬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을 한번 거꾸로 찍었는데요. 이제 다 분해를 다시 해서 세척을 하고 연료 호스를 교환을 하고, 어, 그렇게 하면, 음, 수리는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조금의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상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